나에게 날자란
나에게 날자란
나에게 날자란 행복이다.
나에게 날자란 발표이다. 왜냐하면 차근차근 배워나간 걸 한 번에 확 발표하는 게 그 이제 매력이라고 날자에. 저한테 발표는 앞으로 나아가는, 이렇게 쭉쭉 나아가는 느낌이거든요.
왜냐면 행복을 만드는 것은 친구들과 춤추고 노래하며 연기하면 행복이 만들어지고 일주일 동안 쌓여 있었던 피로를 여기 와서 푸는 것이 재밌기 때문입니다.
제가 원래부터 안무와 연기 등등을 좋아했기 때문에 행복한 날자입니다.
나에게 날자란 어, 힘듦과 기쁨이 공존하는 곳. 연습할 땐 되게 힘들다가 공연하니까 너무 재밌어요. 지구기숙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망가진 지구, 고장난 기후, 끔찍한 더위, 얼어붙는 주위, 이젠 돌이킬 수 없어.
이번 역할을 위해서 현영이 누나하고 많이 싸웠습니다. 실제로는 아니고 연기로 많이 싸웠죠. 재밌게 될 거예요, 그렇게 싸우는 게. 큰 무대에서 공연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대해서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은데 발표나 그런 거를 학교에서도 많이 하잖아요. 그런 거 할 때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친구들한테 뭔가 우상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이제 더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엄마가 처음에 알아봐서 여기 한번 다닐래라고 물어봐가지고 한번 다니고 싶어서 여기를 오게 됐습니다. 어, 처음에는 되게 떨렸고 설렜는데 이제는 뭔가 익숙하게 뭔가 그냥 다니는 학원과 학교 같고 이젠 그래서 행복한 날짜입니다. 왜냐하면 기쁨과 재미와 어, 되게 배움을 어, 되게 지루하지 않고 행복하게 배울 수 있는 곳이기 때문이에요. 어제 공연을 해봤는데요. 처음에는 설레고 긴장됐는데 한 번 하니까 되게 리허설 때처럼 어, 뭔가 그동안 연습한 게 다 쏟아져 나와서 행복했고 어, 계속 날자를 하고 싶어요.
연기랑 춤, 노래도 다 많이 달라졌지만 그것보다 사회성이 좋아진 것 같아요. 전에는 저 혼자 겉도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무리 안에 박혀있는 느낌이에요. 친구들이랑 여러 작품을 많이 하거나 그러면서 우대감도 생기고 제가 사회성이 좋아지다 보니까 사람들이랑 친해지기도 좋고 존중도 잘해주고 대화를 잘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제가 달라진 거를 주위 사람들도 알아봐주고 또 그렇게 사회성이 좋아지니까 더 잘 뭉치는 것 같아요.
분장 마음에 들어요?
너무 귀여워 보여서 좋아요. 잘생겨지기도 하고 이상해졌어요.
어떤 점이 이상한데요?
음, 너무 하얘요.
여기 속눈썹이 송충이 같아졌어요.
저 예뻐요?
예뻐요.
<laughs> 어제도 했는데 오늘은 새로운 시작이니까 더 뭔가 떨려요.
음, 원래 꿈이 좀 여러 개 있었는데 이 꿈이 제일 적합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무대 경험을 해본다는 건 확, 꿈을 더 확고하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음, 관객들한테 박수 받는 것도 좋고 엄마가 칭찬해주는 것도 좋았어요. 어, 극단을 계속해도 된다고 하셔서 좋았어요.
제가 맡은 역할은 K라는 역할인데 동생 J를 끔찍하게 아끼고 어, 예, 그 되게 까칠하고 그런 성격인데 제 원래 성격은 그렇게 까칠하진 않아서 까칠한 성격을 놀, 이렇게 연기를 하려고 까칠한 친구에게 좀 자문을 구한다든지 해서 좀 더 사실적으로 표현할 수 있게 노력한 것 같습니다. 까칠한 연기를 해봤더니 뭔가 되게 새로운 자아가 생긴 느낌이었어요. 제가 서울극단에서 오 년 정도 있었는데 이제 떠나려니까 되게 아쉽고 서운한 마음이 드는데 또 이제 다시 C팀으로 가서 언니 오빠들하고 같이 연기하고 춤추고 노래할 생각에 또 설레기도 하고 좀 시원섭섭한 마음입니다.
제가 계속 극단을 다니고 싶은 이유는 친구들과 지금 많이 친해져 있기도 하고 많이 간 친구들도 있어서 계속 이 팀원들과 함께 합을 맞추고 싶어서입니다. 평상시에는 자신감이나 그런 것이 많이 낮았었는데 극단을 다닌 이후로부터 자신감이 올라가고 춤 실력도 조금 는 것 같아요. 평소에는 그냥 혼자 유튜브 보고 춤 배우고 이러다 보니까 춤 실력이 별로 안 늘었는데 이젠 진짜 정식 선생님들과 잘 모르면 기장 언니, 부기장 언니 그 같이 하는 친구들과 함께 합을 맞추면 춤을 출 수 있어서 같아요. 제 공연을 보고 부모님이 또 하지 말라는 말은 안 하시고 또 하라는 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들어줘. 수많은 이 규칙들 말도 안 돼 이런 게 모든 게 우리들을 위한 거야.
돌아본다!
안녕하세요. 홍다결한테 공연 잘했다고 축하해주고 있습니다.
나에게 날자란 기적이다. 왜냐하면 무대 준비하는 순간부터 무대 서는 순간까지 너무 행복하고 너무 소중한 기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나에게 날자란 배움터입니다. 왜냐하면 날자에서 보컬 그리고 연기, 안무를 배우면서 어, 점점 더 뮤지컬을 잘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배움터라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날자란 기회이다. 왜냐하면 극단에 들어옴으로써 꿈에 한 발짝 더 가까워졌기 때문이다. 뮤지컬 배우가 원래 꿈이었는데 그 꿈에 공연을 하면서 더 가까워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다른 극단에서랑은 다르게 공연을 직접 하고 연습을 하다 보니까.
바로는 어떤 아이인가요?
바로는 약간 자신감이 있고 힘이 세고 씩씩한 아이요.
재우랑 비교했을 때 어때요?
음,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마야는 어떤 아이인가요?
어, 약간 카야 오빠를 단속하고 약간 이상한 짓 못하게 엄마가 보낸 딸?
오늘 대사 많던데 떨리지 않으신가요?
떨리죠. 집중하고 하겠습니다.
갑작스럽게 우리를 덮쳐오는 거대한 홍수, 황폐해져 버린 땅, 달리며 더욱 더 커져만 가고.
자연재해는 점점 거대해져만 가.
저의 꿈은 뮤지컬 배우인데요. 이곳 극단에 와서 친구들과 함께 노래도 부르고 연기도 하고 뭐 연극도 하고 하면서 자신감도 더 높아지고 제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기쁩니다. 어제 공연을 하고 부모님께서 너무 잘했다고 해주셨는데 음, 그런 말을 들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고 자신감이 더 올라가고 어, 오늘 더 공연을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번 작년에 루나 일러스트 라도에서 그 공연을 보고 들어오게 됐어요. 형들이랑 놀고 연기하는 게 재밌어요. 극단을 다니고 와서 용기가 붙은 것 같아요. 공연도 하면서 자신감을 얻고 그래서요. 제가 어제 공연을 해봤는데 그 무대 올라가기 전에는 떨렸는데 무대 올라가고 나니 약간 시간이 빠르게 가는 것처럼 느껴졌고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떨리지 않았어요. 약간 걱정됐었던 게 그 마지막에 엔딩 때 옷을 갈아입는 거였는데 근데 잘 됐어요. 오늘 공연은 더 잘 되고 실수를 좀 더 적게 할 것 같아요.
지금 극단을 계속 다니는 이유는 어, 제가 이루고 싶은 꿈 중 하나가 뮤지컬 배우기 때문입니다. 지금 하는 활동이 나중에, 나중에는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연기하고 직접 공연하는 게 그냥 연습만 하는 것보다는 더 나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제 공연을 보고 부모님이 어, 되게 잘, 어, 진심으로 이렇게 열정적으로 한 게 보였다고 말해줬으면 좋겠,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진짜 진심으로 열정적으로 했거든요.
저에게 날자란 디딤돌 같은 존재입니다. 왜냐하면은 제 꿈 중에 한 삼십 개 정도 있는데 그 중에서 배우도 꿈이고 그런 걸 해서 극단 날으는 자동차를 딛고 올라가서 제 꿈에 한 단계 더 도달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디딤돌이긴 하지만 그래도 더 재밌게 놀 수 있고 그런 제이의 집 같은 그런 곳입니다.
나에게 날자란 숨어있는 나의 끼를 방출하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학교에서는 어, 쑥스러워서 잘 말하지 못하는 것들을 극단에 와서는 실컷 어, 뽐내고 가고 자신감이 높아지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저에게 날자란 뮤지컬 그 이상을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 친구랑 같이 배우니까 친구 관계도 배울 수 있고, 그리고 사람들한테 존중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많은 걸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
날자란 하늘을 나는 것이다. 왜냐하면 날자 그 잠, 단어가 그냥 하늘을 나는 그 단어이기 때문이다.
나에게 날자란 친구다. 왜냐하면 날자에 오면 있던 고민도 없어지고 어, 친구랑 놀다 가는 느낌이라서 단짝 친구.
지구기숙학교 기대해주세요.
서로의 손을 잡고 지구기숙학교 화이팅! 알겠어, 우린 자연 속에 있어야 한단 걸. 느껴져 내 안에서 터져나오는 무언가. 숲을 만나면 흙을 만지면 작은 동물 친구의 발자국을 보면 살아나 그곳을 지켜내고 싶은 마음이 기대돼. 다시 숲을 만날 시간이.
사실 오디션 보기 전부터 원했던 역할이어서 어, 내가 과연 될까 생각했는데 감독님이 뽑아주셔서 너무 기쁘고요. <laughs> 그리고 음, 이 역할을 준비하면서 되게 힘든 건 없었고 그냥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하고 좋은 시간들을 보냈던 것 같아요. 음, 그냥 컸을 때 보면은 좀, 아, 맞아, 나 저랬었지. 아, 저때 재밌었는데 이러면서 되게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기도 하고, 음, 어떤 직업을 가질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좋은 경험으로 남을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일 년을 쉬었는데 루나의 일러스트라도를 보니까 또 무대에 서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져가지고 다시 오게 됐어요. 무대에 서서 박수도 받고 관객들이랑 <laughs> 가끔씩 눈도 마주치고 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다시 돌아오게 됐어요. 음, 제가 어제 공연을 했었는데요. 생각보다 실수도 많고 실력이 는 것도 있어서 재밌었습니다. 저번 공연은 라이브가 아니었어서 실수는 거의 없었는데 이번 공연 라이브다 보니까 실력이 는 것도 있고 실수도 좀 있어서 아쉽기도 하고 아쉽지만 다음부터는 대사를 좀 잘 챙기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제가 원래 생각했던 공연은 되게 뭔가 작은 극장에서 오랫동안 쭉 하는 걸로 느껴졌는데 되게 굉장히 큰 극장에서 그 네, 되게 빨리 끝났어요. 생각보다. 스릴 있고 짜릿했어요. 원래는 감수성이 약간 없었는데 지금 좀 더 풍부해진 것 같아요. 날 잘 다녀서 서울극단 화이팅!
새콤달콤 맛있는 열매를 입에 가득 맛보고 싶어.
푸르른 언덕과 줄줄 흐르는 강에서 노래하고 춤추고파. 눈을 감고 그려봐 기분 좋은 꿈, 달콤한 꿈, 꿈속에선 뭐든 할 수 있으니 어서 잠들어 그곳으로.
이제 서울극단을 안 다니는 친구들도 있고 C팀으로 올라가는 누나들도 있고 서울극단을 안 하고 그 더 좋은 데를 갈 수도 있는 친구들도 있는데 가는 게 좀 슬프긴 한데 그래도 다른 데 가서도 이렇게 열심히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보낼 수 있다면 꿈속에서라도 다시 만날래.